임신 32주 월요일 기도. 평안을 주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태아가 건강하게 성장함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골격이 거의 완성되고 근육이 발달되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건강한 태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골격이나 근육, 뇌, 신경계에 티끌만한 이상도 없이 건강한 태아가 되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태아가 건강한 폐를 갖도록 하시고 산소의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이제 아이 엄마는 임신으로 인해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가빠지지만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답답한 가슴을 쓸어주셔서 호흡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가 생기지 않도록 평안을 주옵소서. 하나님, 2개월만 있으면 새 생명을 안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처럼 더욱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아이 엄마와 태아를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